하.
아카데미아 사람들이 요즘 네가 안 보인다고 하더라.
갑갑해서 잠깐 밖에 나갔다 오는 것도 안 돼? 여기가 학교야, 감옥이야?
안 된다고 말한 적 없어. 기분이 좋아 보여서 하는 말이야.
치.
모자, 이쪽은 누구야?
조용히 해, 신경 꺼.
새 친구를 사귄 거니?
내 생각 읽지 말라고 했지?
안 읽었어. 얼굴에 다 쓰여 있는걸.
치.
또 견문을 넓...
귀찮아 죽겠네.
전부 다 보인다고.
귀찮아 죽겠네.
와, 역시 요정님이 춤추시던 곳 정말 화려한 연인 무대네요.
음, 나도 식견이 한층 더 넓어졌어. 어, 그런데 요정님, 저쪽에서 강아지가 저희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아, 젠스왕이야. 성격이 좋아서 물진 않아. <laughs> 착하지? 오랜만이야. 저쪽에 있는 개구리랑 뚱뚱지는 먹으면 안 된다.
먹으면 안 돼!
아, <laughs> 아, 사람 말을 알아듣는 똑똑한 강아지로군요.
네, 그러네요. 근데 장로님,
이따가 무대에서 한 곡 칠까?
마취제.
이렇게 된 거야. 어때? 너희도 와서 내 왕국 구경해볼래?
나비아랑 또 테이블 극단이라도 했어?
아니, 요 며칠은 보지도 못했어.
아, 진짜 있었던 일이라니까 그러네. 직접 와보면 되잖아.
국왕이라. 왜인진 몰라도 잘 어울리네.
흠, 칭찬 고마워.
그치만 국왕과 동행하려면 우리도 지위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 그럼 난 왕실 전속 재봉사로 할까?
그럼 난 국왕의 호위무사?
<laughs> 그것도 괜찮긴 한데 내 왕국엔 그런 규칙 없어. 아참, 그 전에 나랑 같이 오르골부터 사러 가자.
오르골은 왜?
이번 모험을 겪고 나서 오르골이 좋아졌거든. 상상해봐. 밤에 내가 잠들면 오르골 안의 난쟁이들이 발밑에 레일을 벗어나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야. 엄청 신비하지 않아?
어, 어. 국왕 폐하의 동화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괜찮지만 현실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 나한테 바로 제보해줘. 그런 건 그림자 사냥꾼이나 일반인의 각도에서 보면.
그냥 귀신이니까.
응, 오즈! 보, 본 황녀는 너를 권속이라고 부른다만 사실은 나도 너를...
아가씨, 말씀 안 하셔도 압니다. 이 오즈발도 흐라프나 바인스, 영원히 아가씨를 모시겠습니다.
여, 역시 본 황녀가 인정하는 검은 까마귀의 왕답구나!
아가씨 말씀이 맞습니다.
안녕, 또 만났네. <laughs> 신기하지? 시밀랑카의 옷을 티바트에서도 입을 수 있을 줄은 몰랐어. 이 옷의 촉감이 정말 마음에 들어. 배달할 땐 좀 불편하지만 폰타인 경비대든 리월 천암군이든 이런 옷을 입은 채 상자를 들고 뛰어다니는 걸 보면 바로 붙잡아서 신문하려 들겠지? 어, 아무래도 일할 땐 평상시 옷으로 갈아입어야겠어. <laughs> 이번 모험은 정말이지 최고였어. 마법 세계라 그런지 신기한 것들이 가득하고 경치도 예쁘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아 참! 그 후에 나도 축복의 숲에 다녀왔어. 아몬드 장로가 난 절대로 뭐 안 할퀴는 고양이라고 소개해주는 바람에 숲을 구경할 때 얌전히 발톱을 감추고 다녔어. 드러낼 생각조차 못했지. <laughs> 이렇게 멋진 모험을 하게 될 줄이야. 이젠 내가 할머니한테 이야기를 들려줘도 되겠어. 시밀랑카가 평화를 되찾은 후로 바깥 세상을 구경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생겼어. 근데 위험할까봐 걱정하더라. 그래서 내가 가이드가 되어주려고. 택배 상자에 태워서 티바트를 구경시켜주는 거지. 새로운 걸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라면 내가 제일 잘하니까. 응, 너희랑 함께하는 모험은 정말 즐겁다니까.
특제 꼬치구이.